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약속대로 성경대로 부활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금요일 오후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안식 후 첫날 새벽에 부활을 하셨는데, 안식 후라고 하면은 토요일 후 첫날이니까 일요일 새벽에 부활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큰 변화를 일으킵니다. 이로 인하여 기독교는 유대교와 달리 토요일이 아니라 일요일 새벽, 일요일을 주님의 날, 주일이라고 부르면서 예배를 드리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이 토요일이 아니라 이렇게 일요일로 변화되었다는 것은 초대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엄청나게 중요한 변화입니다. 왜냐하면 모세 이후 1400년 동안 유대인들은 이 토요일을 안식일, 예배일로 지켜왔습니다. 그냥 지킨 것이 아니라 목숨 걸고 지켰습니다. 그들은 다른 건 다 양보할 수 있어도 안식일에 무슨 일을 하거나 안식일을 더럽히는 것, 안식일을 바꾸는 것 절대로 용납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바벨론 포로 생활 가운데에서도 그 고달픈 생활을 하면서도 안식일만큼은 목숨 걸고 지켰습니다. 그랬던 유대인들인데 토요일이 아니라 안식 후 첫날 일요일을 주일로 삼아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기 시작했다는 것은 초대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의 삶에 있어서 엄청나게 혁명적인 변화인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실제로 부활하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사람의 어떤 교훈이나 이론에 따라서 절대로 바꾸어지는 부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역사적인 사건이요, 우주적인 사건이요, 혁명적인 사건이었기 때문에 그들은 1400년 동안 지켜오던 예배일을 토요일에서 주일로 바꾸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주일 새벽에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최초로 목격한 사람은 세 여인이었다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이름을 말하자면 한 여인의 이름은 막달라 마리아고, 두 번째 여인의 이름은 요안나이고, 세 번째 여인의 이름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더라고 누가복음 24장 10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놀라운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당시 유대 사회에서 무슨 중대한 사건을 증언하려면은 유력한 남자가 증언하는 것이 옳습니다. 여자의 증언은 사회적으로 법적으로 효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여자가 말하는 것은 인정하지 않아요. 받아들이질 않아요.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을 세상 사람들에게 설득력 있게 전할 의도가 있었다면은 두 명 이상의 유력한 남자들의 증언을 제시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이것을 성경 기자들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서 기자들은 주일 새벽에 세 명의 여인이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다가 목격한 일들을 그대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의 부활은 역사적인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믿거나 말거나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은 엄연한 사실이고 역사적 사실이기 때문에 남자가 말한다고 해서 믿을 수 있고 여자가 말한다고 해서 믿을 수 없고 그런 문제가 아니란 말입니다. 누가 말하든지 이것은 엄연한 사실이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숨김없이 목격한 그대로 성경에 기록하여 예수님의 부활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정신적 부활이 아닙니다. 심리적 부활, 그런 부활이 아니에요. 톨스토이가 말하는 그런 마음의 부활, 그런 게 아니고 예수님의 부활은 역사적인 부활이요 몸의 부활인 것입니다. 주일 새벽에 예루살렘에서는 여인들의 목격담으로 인하여서 제자들 사이에 흥분이 일어나고 제자들이 바쁘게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두 제자는 예수님이 무덤에서 살아나셨다 하는 소식을 듣고서도 예루살렘을 떠나 고향 엠마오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들은 사흘 전 예루살렘 골고다 언덕에서 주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그 모습이 너무나 끔찍했습니다. 너무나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두려웠습니다. 당장 떠나고 싶었지만은 그 다음 날이 안식일인지라 이동하지를 못하고 숨어 지내다가 그 다음 날, 그러니까 일요일 오후 시간에 예루살렘을 떠나 엠마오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죽었으니 이제 다 끝났다. 이제 희망은 없다. 그렇게 생각이 되었기에 그들의 얼굴빛은 너무나 슬픈 얼굴빛이었습니다. 서로 이 얘기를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길을 걸어가는데 그 내용은 틀림없이 슬픈 내용이었을 것이고 무거운 내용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가까이 다가오셔서 그들과 함께 길을 걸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들은 그들과 함께한 주님이 부활하신 주님이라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왜 몰랐을까요? 그들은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도 자기와 함께하는 분이 부활하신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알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었는가? 저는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부분을 오래오래 묵상하였습니다. 나도 그럴 수 있지 않겠는가? 오랫동안 나사렛 예수님을 나의 구주라고 고백하면서 섬겨오고 있으면서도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나는 제대로 알아보고 있는가? 오랫동안 설교를 하며 예수님의 말씀을 가지고 성도들을 가르쳐온 목사이면서도 부활하신 주님을 제대로 알고 느끼고 증거하고 있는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과 함께 동행하고 계시는 부활의 주님을 알아보고 있습니까? 엠마오로 내려가던 두 제자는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도 주님을 알아보지 못했다고 합니다. 왜 그랬을까? 성경을 다시 자세히 보니까 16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의 눈이 가리워져서, 그들의 눈이 가리워져서 그들과 함께하고 있는 주님을 알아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눈이 있어도 눈이 가리어져 있으면은 보이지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눈이 가리워졌을까?
성경을 자세히 보면서 몇 가지 추측을 해보게 됩니다. 첫째는 너무 두려웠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그 모습은 너무나 두려운 모습이었습니다. 너무나 충격적인 모습이었습니다. 그것을 잊을래야 잊을 수가 없습니다. 너무 두려워한 나머지 그들은 빨리 그곳을 떠나고 싶었고 아무 생각도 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짜로 두려운 일을 만나면은 그럴 수가 있습니다. 운전을 하다가 한밤중에 사람을 치어 죽이는 그런 일이 있습니다. 쿵 했는데 내려서 보니까 사람이에요. 죽었어요. 그러면 그야말로 멘붕이 옵니다. 아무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마땅히 해야 할 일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두려운 나머지 해야 할 일은 안 하고 도망가 버리는 뺑소니가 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 두 제자가 주님이 처형되는 그 모습을 보고 너무 두려운 나머지 엠마오로 내려가게 되었고 그들은 그들의 눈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너무 낙심했기 때문이 아닌가. 낙심이라고 하는 것은 기대하는 사람에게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기대하지 않은 사람에게는 낙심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 두 제자는 예수님에 대하여 큰 기대를 가졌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살아생전에 그 말과 행동이 너무나 위대하고 탁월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속으로 생각하기를 이 나사렛 예수가 다윗 왕과 같이 우리 이스라엘을 로마에서 해방시키고 우리 이스라엘을 위대한 나라로 만들 지도자가 아니겠는가, 그렇게 기대하고 생각했는데 예수님이 그렇게 힘없이 맥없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그 모습을 보면서 어찌 이럴 수 있단 말인가, 이렇게 나사렛 예수가 허약하고 나약한 사람이었단 말인가, 크게 실망한 나머지 그들은 길을 가는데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크게 낙심하면은 아무 생각도 나지 않는 법입니다. 누군가를 진심으로 사랑했습니다. 뜨겁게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내가 사랑했던 그 연인이 나를 버리고 가버릴 때에는 그야말로 크게 절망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음식도 입에 넘어가지 아니하고 잠도 오지 아니하고 아무 생각도 나지 않는 그런 충격 가운데 빠지듯이 이 두 제자도 낙심이 너무 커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아무것도 들리지 않는 상태에 있었을 것이라는 추측입니다. 세 번째는 그때가 저녁 무렵이었기 때문입니다. 해가 지는 시간이었어요.
그러니까 있어도 보이지를 않는 것입니다. 어두움이 임하면 있어도 없는 것처럼 그렇게 여겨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함께 있었지만 그가 주님이신 줄 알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더 근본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이것보다 더 근본적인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불신앙 때문이었습니다. 두려움보다도, 낙심보다도, 그리고 어두움보다도 더 근원적인 이유는 그들이 믿지 않았기 때문에 함께 있어도 볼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무엇을 믿지 않았다는 것입니까? 첫째는 새벽에 무덤을 찾아갔다가 그들이 목격한 것을 세 여인들이 전해 주었습니다마는 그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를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여러 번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간다. 영광을 받으러 올라가는 게 아니라 죽으러 올라간다. 십자가에 죽을 것이다. 그러나 그게 끝이 아니다. 나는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다시 살아나면은 갈릴리에 가 있을 것이다. 갈릴리에서 다시 만나자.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그 말씀을 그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렸습니다. 그리고 또 세 번째로는 성경 말씀을 제대로 믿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오랫동안 성경 말씀을 읽고 들어왔습니다. 그 당시 그들의 성경은 구약 성경입니다. 구약 성경 곳곳에서 메시아가 어떤 일을 당할 것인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사야와 호세아서에서는 메시아가 이런 이런 고난을 당할 것이고, 호세아서에서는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것을 믿지 않았습니다. 믿지 아니하니까 두려움을 이길 수가 없었고, 믿지 아니하니까 낙심을 이길 수가 없었고, 믿지 아니하니까 그들 마음속에는 어두움이 가득하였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믿지 않으면 보이지 않는 법입니다. 믿지 않으면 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있다고 다 보이는 게 아니에요. 믿는 만큼 보이는 것입니다. 소리가 있다고 다 들리는 게 아닙니다. 믿는 만큼 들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지개 색깔이 몇 가지입니까? 라고 묻는다면 한국 사람들은 다 7가지라고 대답을 합니다. 아닙니다.
인도 남부 텔레구 지역에 사는 사람들에게 무지개 색깔이 몇 가지인가요? 물어보면 두 가지요! 그렇게 대답합니다. 확신을 가지고 대답합니다. 무슨 색깔입니까? 물어보면은 따뜻한 색깔과 차가운 색깔이요. 그렇게 대답을 하는 것입니다. 문화가 다르면은 보는 것이 다릅니다. 인식하는 방식이 다릅니다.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한국 문화라고 하는 안경을 쓰고 그리고 세상을 보며 사람들의 말을 들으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문화가 다르면은 실제가 다르게 보이고 인식하는 것이 달라지고 해석하는 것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돼지가 어떻게 웁니까? 물어보면은 한국 사람들은 꿀꿀꿀이요 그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런데 영국 사람들에게 돼지가 어떻게 웁니까? 물어보면은 오잉크 오잉크 그렇게 운다 그럽니다. 러시아 사람들에게 물어보았습니다. 돼지가 어떻게 웁니까? 흐루 흐루 그렇게 운다고 대답을 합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나 믿지 않는 사람, 성경을 믿지 아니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아니하는 사람에게는 보이지 않습니다. 들리지도 않는 것입니다. 믿음이 다르면 세계관이 다르고 세계관이 다르면 보이는 것과 들리는 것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주님이 두 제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산상수훈에서 예수님이 형제에게 미련한 자, 바보 그런 말 하지 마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오늘 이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에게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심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왜요? 너무 답답하니까. 그렇게 누차 말씀을 주셨는데 잘 믿지를 않아요. 더디 믿어요. 세상 사람들의 말은 그렇게 쉽게 믿으면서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예수님, 예수님이 언제 거짓말 하신 적이 있습니까? 그런데 주님 말씀은 더디 믿어요. 자꾸 이것저것 생각하고 자꾸 게으름을 부린단 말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합니다. 이 답답한 사람들아, 왜 더디 믿느냐? 왜 그렇게 미지근하게 믿느냐? 주님께서 책망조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13장 13절에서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이다. 그런데 첫째가 믿음이에요. 소망, 믿음, 사랑이 아니고 믿음, 소망, 사랑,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왜요? 믿음이 있어야 소망이 설 수 있거든요. 믿음이 있어야 사랑이 성장할 수 있거든요. 믿음 없는 소망 흔들립니다. 믿음 없는 사랑 모래성처럼 무너지고 말아요. 믿음이 먼저예요. 그래서 믿음, 소망, 사랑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사야는 7장 9절에서 너희가 굳게 믿지 아니하면 굳게 서지 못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믿음 없으면 소망 설 수 없고 믿음 없으면 사랑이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믿음이 있고서야 인격도 세워지고 가정도 사회도 나라도 세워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어야 하고 성경 말씀을 믿어야 하고, 그럴 때에 영원한 소망과 사랑이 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는 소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사랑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믿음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 속에 있던 소망과 사랑이 흔들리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얼굴에 슬픈 기색이 나타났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쓸데없이 슬퍼하고 쓸데없이 두려워하며 힘이 빠진 채로 그 길을 걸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들도 그렇습니다. 예배 없이, 아니 믿음 없이 예배하면 짜증이 납니다. 믿음 없이 봉사하고 믿음 없이 선교하면 피곤합니다. 시험에 빠집니다. 성경 말씀을 믿지 않고 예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 없이 교회 다니려고 하면은 재미없습니다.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약속대로 성경대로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지금 우리 곁에 와 계십니다. 우리 삶 가운데 동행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실 때에 약속하셨습니다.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항상 너희와 함께 하리라 약속하셨습니다. 약속하신 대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믿어야 보입니다. 먼저 성경 말씀을 믿어야 합니다. 함께 있어도 알아보지 못했던 그들이 성경에 예수님에 관하여 쓴 것들을 찾아 자세히 설명해 주실 때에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졌습니다. 냉랭하던 속마음, 그래서 아무 생각도 나지 않았던 차가운 마음이 뜨거워지자 피가 돌기 시작했고 생각이 돌면서 믿음이 생겼고, 믿음이 생기자 소망과 사랑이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식당에 들러서 그들과 함께 식사를 하실 때에 유대인의 관습에 따라서 주님은 그냥 잡수시는 것이 아니라 식탁에 놓인 떡을 가지사 감사 기도를 하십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감사 기도를 할 때에 이렇게 떡을 들어서 두 손을 하늘을 향하여 들고 감사 기도를 올립니다. 그런데 이렇게 감사 기도를 하시려고 두 손을 드는데 소매 끝이 내려오면서 이 손목에 난 못자국이 보이는 겁니다. 순간 그들은 이분이 십자가에 죽으셨던 예수님이시로구나 하는 것을 알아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30절과 31절 상반절입니다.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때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라. 십자가의 흔적을 보게 된 순간 그들은 부활하신 주님을 알아볼 수 있었다는 말씀입니다. 오늘도 그렇습니다. 십자가가 보일 때 부활도 보이는 것입니다. 십자가 없는 부활은 예수님의 부활이 아닙니다. 그것은 마귀의 유혹입니다. 마귀의 속임수입니다. No cross, no crown. 십자가 없는 부활의 영광은 없어요. 그건 다 속임수입니다. 사람들을 현혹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님의 부활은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시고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그 부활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본 두 제자는 서로 말합니다. 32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마음이 뜨거워진 그들은 이제 걸어가던 방향을 바꿉니다. 그들은 엠마오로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엠마오로 간다는 것은 서쪽으로 간다는 뜻입니다. 예루살렘 서쪽 약 25리 정도, 11km 정도 떨어진 곳에 엠마오라고 하는 마을이 있어요. 그들은 해가 지는 서쪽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과거를 생각하면서 길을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해지는 쪽으로, 절망의 쪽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다음에는 방향을 바꾸어 예루살렘으로 걸어가기 시작합니다. 동쪽을 향하여, 해가 떠오르는 희망을 향하여, 미래를 향하여 나아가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예루살렘을 찾아가서 엠마오에서 만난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힘있게 즐거운 마음으로 증거하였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이미 많은 과학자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사는 세상을 차원적으로 설명하는 그런 이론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1차원적 세계가 있습니다. 물질의 세계입니다. 다양한 물질들이 있는 것 같지만은 원소를 분석해 보면은 108개 뿐입니다. 108개의 원소가 서로 조합을 이루어서 수많은 이런 물질 세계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2차원적 세계가 있습니다. 생명의 세계입니다. 여러 가지 물질을 흡수하고 소화하고 순환시켜서 생명이 기동하고 성장하고 변화합니다. 생명의 세계, 2차원적 세계입니다. 3차원 세계가 있습니다. 인격의 세계입니다. 정신과 의지를 가진, 지성을 가진 인간이 여러 가지 생명을 취하여서 그걸 통하여서 생각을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영적인 삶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4차원 세계가 있습니다. 그리스도 부활의 세계입니다. 시공간을 초월하는, 우리는 시간과 공간을 벗어날래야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요 3차원 안에서만 살아가고 대화하고 생명을 유지합니다. 그러나 산자와 죽은 자의 세계, 시간과 공간을 자유롭게 넘나드는 그런 4차원 세계가 있음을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눈으로 보는 것, 귀로 듣는 것이 전부가 아니다. 죽음 그 너머 새하늘 새 땅의 세계가 있다. 부활한 내 몸을 보라. 음식을 잡수시기도 하고 문이 닫혀 있는데도 들어오시기도 하고 보이시기도 했다가 안 보이시기도 하셨다가 이렇게 부활의 몸을 보여주시면서 너희 눈으로 보는 것이 전부가 아니다. 나를 믿어라. 나를 만져보라. 그리고 의심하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2004년도에 프린스턴 과학연구소에서 에드워드 휘튼 수학자가 4차원만 있는 것이 아니라 10차원까지 있습니다. 5차원, 6차원 정도가 아니라 10차원의 세계가 있습니다. 수학적 이론을 통하여서 증명해 보였고 그걸 통하여서 노벨 물리학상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눈으로 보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때로는 육신이 쇠하고 어려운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약속하신 새로운 세계가 있음을 믿고 선한 일을 해나가며 주님의 복음을 힘쓰게 힘써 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의심하는 도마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셨습니다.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믿는 자가 되라. 부활을 믿는 자가 되고 부활을 믿는 믿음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며 선한 일에 힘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죽은 나사로의 무덤에서 그를 살려주기 직전에 슬퍼하며 낙심하며 부정적인 말을 하는 마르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믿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모든 교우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